Come on now, follow my lead.
히트! 오! 사이즈 좋아!
자, 오늘 약 2시간 동안 2019년 JSCOMPANY 새로운 new 모델 쏘팩 minnow에 대한 field test를 나왔습니다. 마지막 weight and balance test라고 생각하고 나왔는데 전반적으로 suspend, sinking 모든 수심층에서 액션의 반응, 그리고 대상어는 뭐 쏘가리가 아니지만 무지개송어라는 대체어종으로 반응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정할 부분을 바로 수정을 하고 수정을 하면서 각각의 캐릭터라든지 그 모든 쏘팩의 5가지 스펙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JS컴퍼니 계류팀의 유기상입니다. 이번에 2019년도 JS컴퍼니 쏘가리 계류 minnow new 브랜드로 쏘팩이라는 이제 minnow 시리즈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먼저 <laughs> 많이 힘들었고요. <laughs> 그리고 좀 오랜 시간 거의 한 모티브 잡는 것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금형 끝나는 거 그리고 개발까지 하면은 약 한 2년여 정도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모티브 잡는데 좀 많이 좀 힘들었고요. 근데 모티브는 어차피 우리가 쏘가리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쏘가리에 대한 먹이 고기를 모티브로 잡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 수계에 걸쳐서 서식하고 있는 납자루, 그리고 쏘가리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 중에 하나인 버들치로 모티브를 잡았습니다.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리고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대상어를 만날 수 있도록 제작한 JS컴퍼니의 new hard bait 브랜드입니다. 모티브를 잡고 디자인 설계를 하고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weight and balance, 그리고 2차, 3차에 걸친 필드 테스트와 무게중심의 세팅, 마지막 금형까지 모든 전 과정을 JS컴퍼니의 개발력으로 이루어졌으며, 중국의 OEM 방식의 저가 minnow에 사용되는 방식이 아니라 일본의 고가 minnow 브랜드의 제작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였습니다. High quality는 물론 동시에 중저가의 안정적인 가격대까지 형성시킬 수 있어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minnow 시리즈입니다. 자, 쏘팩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자, 키라 minnow, 스카우트 minnow, 스키드 minnow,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키라 56 SRSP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Shallow권 minnow로서 잠행수심은 30에서 50cm가 들어가며 잔여울이나 shallow권을 공략하기 좋은 minnow입니다. 그리고 고뿌리에서 고뿌리의 사이에 있는 정체되어 있는 포켓의 공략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minnow입니다. 그 캐릭터는 minnow와 crank를 콜라보레이션 시켜서 저속 retrieve에서도 rolling action이나 wobble action이 잘 나오게 설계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설명드린 키라 minnow는 56 MRSP입니다. 잠행수심은 1m에서 1.5m로 중여울이나 수심이 깊은 곳에서 사용하고 물살이 흐르지 않는 정수 상황에서 stay, 멈춤 동작에서 중심점을 기준으로 헤드가 35도에서 40도 rise up이 된다는 겁니다. 설계 당시 가장 힘들었던 점이 이 rise up의 각도를 맞춰주는 거였는데요. 자, 무게중심에서 stay 동작에서 머리만 올라가게 할 수 있었던 방법은 전방과 후방의 무게중심이 단 0.1g 차이로서 이런 효과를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자, 키라미노의 마지막 시리즈는요, 56S sinking 타입입니다. 대뉴얼과 비거리가 필요한 필드에서 사용하면서 free falling action까지 나와서 쏘가리를 유혹할 수 있는 전천후 sinking minnow입니다. 다음 모델은 스카우트 65SP라는 모델입니다. 잠행수심은 50cm에서 1m 정도, shallow와 middle range의 사이 정도 되고요. 쏘가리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 중에 하나인 버들치를 모티브로 설계하였습니다. 컴팩트 사이즈로 비거리가 뛰어날 뿐만 아니라 wobble, rolling 액션의 조화를 이룬 밸런스로 설계를 하였습니다. 이름처럼 스카우트, 정찰, 탐색용으로 사용할 뿐만이 아니라 모든 필드에서 전천후로 사용할 수 있는 suspend minnow입니다. 쏘팩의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minnow는요, 스키드 45S라는 소형 sinking 타입 minnow입니다. 산천어를 모티브로 설계하였고요. 계류 흐름에 자연스럽게 미끄러짐을 만들어내어서 대상어에게 어필하고, 소형 sinking 타입으로 pinpoint 공략 및 rod work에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잔여울 또는 shallow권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쏘가리뿐만 아니라 계류, mountain, mainstream, 산천어, 무지개 송어까지 공략할 수 있는 전천후 minnow입니다. 뭐 모든 전 과정이 힘들긴 했습니다. 근데 가장 힘들었던 점은 각각의 minnow의 캐릭터를 만드는 거였는데요. 하나의 minnow에 대한 캐릭터, 그리고 각각의 다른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힘들었습니다. 0.1g 차이, 0.2g 차이의 weight and balance의 차이에 따라서 그 캐릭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를 맞추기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모든 전 과정이 수월하게 진행된 것 같아서 개발자의 입장으로서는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2년이 넘는 시간이라는 동안 좀 많이 힘들게 개발을 해왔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노력하지 않고 그냥 이미테이션을 시키고 그거를 정당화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개발자로서는 조금 마음이 아픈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한국의 루어 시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라도 이런 자체 개발을 통해서 개발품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 지금 올해는 5가지 minnow를 런칭을 하지만 앞으로 계속 좋은 제품 개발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질 좋고 가격 경쟁력 있는 그런 제품들을 앞으로 꾸준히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